배우 송중기가 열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송중기는 기사가 나기 전에도 열애 중이라는 사실을 숨기지 않은 듯 해외에서 열린 여자친구의 사촌 결혼식에도 참석하였으며 지난 7일 열린 재벌집 막내 아들 미디어 컨퍼런스에도 여자친구와 동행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송중기의 여자친구로 알려진 사람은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라는 이름의 전 여배우입니다. 84년생 영국 국적의 여성으로 85년생 송중기보다 한 살 연상의 여자친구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지난 9월에 열린 A판 스타 어워즈에서 TVN 빈센조로 대상을 받은 송중기의 수상소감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송중기는 대전에서 시청하고 계실 저희 아버지, 어머니, 형, 형수님, 사랑하는 동생을 언급한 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케이티, 날라, 마야 라고 얘기합니다. 케이티는 여자친구의 이름, 마야는 케이티가 키우고 있는 반려견의 이름인데요. 네티즌들은 이를 두고 송중기가 과감하게 수상소감으로 여자친구를 언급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케이티와 송중기의 만남은 정확히 알려진 바 없으나 케이티가 현재 배우 활동을 하기보다는 외국어 선생님으로 활약하고 있으며 어렸을 때 이탈리아 로마에서 성장하면서 영어뿐만 아니라 이탈리아어도 능숙하게 하기 때문에 빈센조로 활약할 당시 많은 이탈리아어를 구사해야 했던 송중기에게 케이티가 많은 도움을 준 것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여자친구분 엄청 미인이시다. 아랍상과 두부상의 만남은 과학인가? 이쁘다. 잘 어울림. 이렇게 대놓고 티냈다니 팬들은 알고 있었나? 나중에 연애 스토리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송중기는 결혼생활 1년 8개월 만인 2019년 6월 송혜교와 이혼을 했으며 이후 TVN 빈센조, JTBC 재벌집 막내 아들 등에 출연해 작품을 연이어 히트시키고 있습니다.